도라지의 힘, 진에서 더욱 믿을 수 있는 십전 도라지 진액입니다. 요즘 미세먼지와 황사로 인해 기관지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보인다는 도라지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으며, 선조들은 예로부터 도라지는 천식 및 목감기 완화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각종 성인병 예방에 좋아 민간요법으로서도 꾸준히 사용해온 건강식품입니다. 저희 양우바이오 주식회사 농업회사 법인은 회사 창립 이래 현재까지 식품에서 찾은 건강이라는 목표 아래 효능이 있다고 알려진 식품들을 과학적인 바탕 위에서 약식동원 이론을 고려 원리 있게 조합하고 있으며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일반 식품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성장하여 왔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십전 도라지 진액은 도라지의 효능을 백 퍼센트 끌어올리기 위해 도라지를 도와주는 열 가지 재료, 즉 오미자, 모과는 수분을 공급해주고 점액질에 알로에, 팽이버섯, 기름칠을 해줄 들깨, 아몬드 등을 넣고 첨가물 하나 없이 진하게 달여냈습니다. 또한 십전이라 함은 완벽하다, 충분하다라는 뜻으로 양우바이오 주식회사 농업회사 법인에서 생산되는 모든 제품은 십전을 추구한다고 말할 수 있으며 십전 도라지 진액 제품 역시 이러한 원리를 기반으로 하여 생산한 제품입니다. 현재 십전 도라지 진액은 목을 많이 사용하는 직업인 성악가, 성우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자주 찾고 있고 수년간 다양한 제품 사례들이 있습니다. 또한 십전 도라지 진액은 이천십오 년 지티아이 국제무역 투자박람회에서 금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미세먼지 및 황사 등 호흡기 건강이 염려되시면 십전 도라지 진액의 효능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우바이오 주식회사 농업회사 법인은 벤처기업과 이노비즈, 기술혁신형 중소기업을 인증받았으며 기업의 목표에 다가서기 위해 천연 생물 소재의 발효 및 숙성을 통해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종류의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으며 생산 제품 모두 이러한 원리에 입각하여 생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한번 찾아주세요. 양우바이오 쇼핑몰 바이오마을 점 케이알.